시카고의 윈트러스트 아레나에서 열린 엔비에이 드래프트 콤바인에서 브로니 제임스가 주목할 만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르브론 제임스의 아들로 알려진 이 젊은 선수는 운동 능력과 슈팅 실력의 탁월한 조합을 선보이며 다가오는 엔비에이 드래프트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예측으로는 두 번째 라운드에 지명되거나 드래프트에서 제외될 것으로 보이지만 콤바인에서의 활약은 이러한 추세를 바꿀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브로니의 뛰어난 운동성은 콤바인에서 충분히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콤바인에서 최대 수직 점프 사십 점 오 인치를 기록하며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서 있는 상태에서의 정지 수직 점프는 삼십이 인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발을 벗은 상태에서의 공식 신장은 약 백팔십육 점 육구 센티미터로 알려진 키보다 약간 낮게 측정되었습니다. 그의 프로 lane agility drill 성적도 눈에 띄었으며 이는 그의 운동 능력이 NBA 팀들에게 매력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의 정교한 슈팅 능력은 고등학교 시절 이후 현저하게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는데 콤바인에서 스물다섯 번의 슈팅 시도 중 열아홉 개를 성공시켰으며 이는 유에스씨에서의 시즌 동안 이십육 점 칠 퍼센트의 삼 점 슛 평균과 비교할 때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농구 커뮤니티, 특히 스카우트들은 브로니가 콤바인의 오 대 오 경기에서 어떻게 활약할지 크게 기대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드래프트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카일 어빙은 그를 신뢰할 수 있는 양방향 가드로 평가하며 그의 수비적 지능, playmaking 연결, 견고한 삼 점 슛 능력은 물론 타고난 리더십과 경기 감각을 칭찬했습니다. 브로니가 현 상황에 도달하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팔월에 심장마비를 겪은 후 십이월에 유에스씨 경기에 복귀하며 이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유에스씨의 앤디 엔필드 감독은 브로니가 겪은 역경에 대해 이야기하며 젊은 선수가 시즌 첫 부분을 포함해 사 개월을 놓치게 되면 십이월에 경기를 시작하기가 정말 어렵죠. 컨디션과 공격, 수비에서의 타이밍, 배움의 시스템 등 여러 가지 면에서 뒤처지게 됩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지만 그는 그 역할을 해냈어요. 그는 매일 집중했고 열심히 노력하는 훌륭한 팀원입니다. 라고 칭찬했습니다. 브로니는 회복 후 NBA 활동을 위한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피트니스 플레이 패널에 의해 승인되었습니다. 드래프트 예측과 관련하여 스카우트들은 레이커스의 오십오 번째 픽을 고려하여 그의 잠재적인 관심을 고려해 보았습니다. 브로니의 신인 시즌 평균 기록은 사 점 구 득점, 이 점 구 리바운드, 그리고 이 점 이 어시스트, 삼 점 슛 성공률은 이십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NBA 스카우트는 그는 매우 현명한 선수이며 경기에 대한 탄탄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요. 더 많이 발전할 시간이 필요하지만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갖추고 있죠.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견해는 야후 스포츠와 이야기한 NBA 경영진의 말과도 일치합니다. 그는 저는 그가 이번 드래프트에 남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올해 그가 이 드래프트 클래스에 남기로 결정한다면 여러 팀들이 그를 진지하게 고려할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일어난 발전에 대해 이사야 콜리어는 브로니는 올해 많이 성장했어요. 신입생으로서 대학 농구에 오는 것은 분명 모두에게 어렵고 특히 그가 겪은 일을 고려하면 더더욱 그렇죠. 사람들은 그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잘 몰라요. 브로니는 똑똑한 선수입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에 역사적인 부자 듀오 르브론과 브로니가 함께 NBA 코트를 빛낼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망 속에서 브로니의 잠재적인 드래프트 참가는 럿거스 대학의 관심을 따라 대학 농구로 돌아가거나 전학하는 선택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닐 수 있습니다. 애슬레틱의 샴스 카라니아는 브로니가 프로 농구로 나아가려는 쪽에 무게를 두며 강조했습니다. 브로니의 유에스씨에서의 기록은 평균 사 점 팔 점, 필드골 성공률 삼십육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삼 점 라인에서 이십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그의 드래프트 고려를 강화하며 많은 검토를 받았습니다. 그의 대학 농구가 마무리되면 농구 커뮤니티는 브로니가 자신만의 NBA 코트에서 전설적인 아버지 르브론과 함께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를 기대해 보겠습니다.